꽃이 된 사람의 마음을 시로 읽으며, 시처럼 따뜻한 이름을 그 꽃에 달아주는 일입니다. 고속정 꽃밭에서 동화 속 주인공이 되어 꽃과 나비와 파란 하늘, 산들거리는 바람과 함께 이기철의 내가 바라는 세상을 해피포엠 사무국장인 제가 낭송하겠습니다. 내가 바라는 세상 이기철 이 세상 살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은 사람이 많이 다니는 길가에 꽃모종을 심는 일입니다. 한 번도 이름 불려지지 않은 꽃들이 길가에 피어나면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꽃을 제 마음대로 이름지어 부르게 하는 일입니다 아무에게도 이름 불려지지 않은 꽃이 혼자 눈시울을 불키면 발자욱 소리를 죽이고 그 꽃에 다가가 시처럼 따뜻한 이름을 그 꽃에 달아주는 일입니다. 우리가 하얀 새가 와서 시의 이름을 단 꽃을 물고 하늘을 날아가면 그 새가 가는 쪽의 마을을 오래오래 바라보는 일입니다. 그 마을도 꽃처럼 예쁜 이름을 처음으로 달게 되겠지요. 그러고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남아 있다면 그것은 이미 꽃이 된 사람의 마음을 시로 읽는 일입니다. 마을마다 살구꽃 같은 등불 오르고 식구들이 저녁 상가에 모여 앉아 꽃물든 손으로 수저를 들때 식구들 이마에 환한 꽃빛이 비치는 것을 바라보는 일입니다.